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의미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의 지도자, 즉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앞 이 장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니고데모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왔을 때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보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말합니다. 항상 예수님을 배척하던 바리새인 중 한 사람이 찾아왔는데 그것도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는데 예수님은 그에게 뜬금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표적을 보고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심을 믿었다가 하는데 예수님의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니고데모의 신앙의 상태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속마음을 아셨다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그 사람들을 믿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표적을 보고 믿은 사람은 표적이 없을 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래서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라고 소리친 사람들이 된 이유입니다. 표적을 보고 믿게 되면 표적이 없을 때 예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표적 뒤에 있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했기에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표적만 기대하면 신앙생활에서 떠나기 쉽습니다. 표적은 우리를 신앙의 세계로 인도하는 마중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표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를 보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지금 하늘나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보이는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니 거듭남이라는 뜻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육의 생각은 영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성경의 지식이 많았지만 그것은 지식일 뿐이었습니다. 이 본문이 시작되는 첫 부분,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온 것은 어쩌면 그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아 영적으로 어두움의 상태에 있게 되면 우리는 영의 세계인 하늘나라를 볼 수 없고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성령 강림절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성령을 우리 모두 충만하게 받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은혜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시간이 됩시다.